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왜 자꾸 나한테 발로란트를 하라 하는지 모르겠어. 나 발로란트 스트리머 아닌데. 나 관전 스트리머, 관전자 김루인인데. 아니 요새 내 시청자 중에 발로란트 접는 사람이 개 많다니까 님들. 저도 그렇고요. 전 접은 것까진 아니긴 한데, 아 근데 너무 재미없어서 못하겠어. 아 티어를 올리고 싶지가 않아요. 한 판 돌려보면 아 또 이런 새끼들 만났어? 약간 이 생각 드니까 이제는 굿즈 사업으로. 아 근데 만약에 이번에 굿즈 팔았는데 진짜 천 개, 이천 개, 삼천 개 팔리면 어떡해요? 진짜 어떡해요? 이천 개, 삼천 개 팔려가지고 부자 되면 어떡해요? 한 일억 땡기고 일 년 쉬다 오고 싶은데. 망상 니은 니은. 예 알겠습니다. 야 얘네 뭐하냐? B 다 왔는데? A 가자. 이러는데 경쟁을 하고 싶냐 너네 같으면? 게임을 진행하는 사람이 한 판에 몇 명 안 되는데 이걸 하고 싶냐고. 야 급보사 형이랑 너랑 두 명 팀 먹고 아이언 여덟 명 패기 갈까? 어떤데? 근데 지금 루인은 한섭 레디 찍을 수 있어. 저번 시즌 사십 승 팔 패로 한국 서버 레디였어요. 야 영상 안 보냐? 형이 지금 방송 게임 열심히 안 하고 총알 짜니까 뭐 너 웃기지? <laughs> 한섭 레디 찍을 수 있냐고 물어보고. 나 이제 저런 시청자들 때문에 게임하기가 싫어 여러분들. 근데 저번에 내가 Radiant 한 명 끼고 골드 다섯 명이랑 해봤는데 지긴 했거든요. 아니 아이언 여덟 명 가자. 여덟 명이 더 빡셀 거야 아마 골드 저거보다.
아이언 기상 루인 밟을 기회 그그.
밟아봐. 밟을 수 있다면 밟아봐라 나라는 괴물을. 아 내가 요새 느끼는 게 옛날에는 아이언 구하기 힘들었거든? 요새 많더라. 근데 자꾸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 컨텐츠 볼 때마다 형 팀에 있는 양식이나 적팀에 있는 양식들은 좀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다 이러는데, 제가 그 양식을 다 보고 뽑는데도 그래요. 그 양식들이 다 숨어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철저한 검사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주머니 안에 있는 쌀알 한 톨까지 탈탈 털어버릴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컨텐츠 급조했는데 초급봇과 루인의 합작으로 아이언 여덟 명 팩이 들어가겠고요. 아이언분들 들어와주세요.
형님, 근데 저 좀 달라요.
어 뭐가 뭐가 달라?
저 요새 악의 무리들도 데리고 그냥 일 대 구로 지금 경쟁전 다 패거든요?
오, 어, 좀 치네.
괜찮나? 저도 이제 한국 서버에 어떻게 보면 메시아가 되기로 해가지고 제가 구원자 역할로 하고 있습니다, 요새.
자 여러분들 빨리빨리 들어와 주세요. 오늘 아이언 압박 면접 들어갈게요. 오늘 그냥은 안 넘어가요.
일단 어떻게 보면 제가 한섭의 심리 상담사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티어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마이크를 잘 쓰지 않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왜? 마이크를 키는 순간 무수한 욕을 듣기 때문이죠.
음.
비유이엑스님?
응?
자, 합격입니다. 마이크 작은 거부터 합격이에요. 오케이.
아, 기대되긴 한다. 야, 오랜만에 형 이거.
은근 쉽지 않아요, 형.
우리 진짜 집중해야 돼, 알지? 뭐 셰리프만 들기 때문에 또 적팀 이상하면은 와, 나 근데 갑자기 긴장되는데?
약간 심장 도키도키 하죠, 형님.
어, 이거 지면 내가 잃을 게 너무 많으니까 긴장되는데?
아닙니다, 형님. 제가 있잖아요.
그래, 형 등 맡길게.
약간 좀 손풀기가 필요하시다 하시면 그냥 베이스에서 잠깐 코박스 치고 오셔도 돼요. 혼자 할게요.
아, 혼자서 여덟 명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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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알았어, 알았어. 하지만 또 우리 등을 맞대고 싸워야 되지 않겠어?
아, 참.
미친듯이. 야, 요루랑 케이오 나왔다.
아, 잠깐만, 요루.
아니야, 스킬 못 써, 스킬 못 써. 긴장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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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우리 긴장한 티 내면 안 돼, 지금.
뭐야, 이 밥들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아이언 대전에는 거의 컴퓨터 안 좋으신 분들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로딩 느린 것도 찐퉁인지 아닌지 파악 가능하죠. 만약에 여기서 일 초 만에 로딩 됐다? 저 바로 쪽냅니다. 아이언은 컴퓨터가 좋을 수가 없어요. 와, 진짜 꼭 지면 좋겠다? 정프제나, 네가 원하는 그림은 안 나와. 미안한데 이 새끼야. 아니, 한 명 아니고 두 명이라니까. 지금 괴물이 두 마리가 있는데 뭐. 와, 근데 잠시만요.
저 손에 땀나요.
아, 나 진짜로 나 지금 살짝 오줌 마렵다 지금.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방금 전에 알려드린 룰 그대로고요. 절대 스킬 쓰시면 안 되고 샷건 쓰시면 안 됩니다. 룰만 지켜주시면 그냥 똑같고 다들 재밌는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저희는 스킬 되죠?
우리는
저 스킬 되는 줄 알고 이 스킬 쓰려고 이거 <laughs> 아이스픽 했거든요.
<laughs> 야, 이 쓰레기야.
<laughs> 아, 이길라고.
야, 근데 이거 전략의 자리 와봐. 이 새끼들이 내가 봤을 때 방풀이 기본 레이더거든. 형이 해설할 때는 눈 감아줬는데 우리도 쥐새끼처럼 가자. 일단 여기 수비를 하면서 최소한 세 명은 닦고 들어가야 돼. 여덟 명이니까.
형님 올려, 올라가 있거든요.
올라가 있다고. 에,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빠졌어.
뒤, 뒤에 올 거야, 뒤에 올 거야, 뒤에 올 거야.
형 괜찮아요?
<laughs> 어디야?
하나 더.
야, 그보다.
형님 하나 멀어요, 형님.
아!
어, 어.
씨. 좋다, 야. 그보다 일단 일 라운드 잘 먹었어. 근데 우리는 솔직히 밴달부터 존나 위험해, 알지?
근데 아마 트위스트 페이스트 형님이 알에스 쓰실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저 에이아이, 인간 에이아이.
네네네.
이번에 여기 수비 한번 가보자. A 사운드 하나 위에. 야, 야, 저 새끼 낚시 자리 있어, 낚시 자리 있어, 낚시 자리 있어. 하나 잡았고. 야, B 돌리자, B 돌리자, B 돌리자.
야, 제가 먼저 할게요, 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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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한 대.
에이아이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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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아까부터 하죠, 아까부터 하죠.
이거 얘네, 아, 미드 빡세, 미드 빡세고 구조로 보면 B가 제일 편하긴 하지, 그지?
근데 얘네들이 안 던져요, 형님, 얘네들.
아, 그니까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조용히 하냐 이번에? 나까지 껴가지고 아예 죽이려고 작정을 했네.
잠깐만요. 그렇죠.
야, 한 번에 와이드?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아, 제발. 아! 야, 우리 이거 너무 쫄아 있어 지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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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퍼도 있어요. 오퍼도 있어요. 아니 형.
아, 방풀 적당히 하라고 얘들아. 티가 너무 나잖아.
아, 방풀이네. 아,
아, 방풀 적당히 하라니까. 아, 이 새끼들. 아, 좀 재밌게 만든다 너네. 오케이, 야, B 가자. 야, 야, 두려울 거 없어. 가자. 야, 우리 B 갈 거야. 우리 B 갈 거야. 야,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는 중. 야, B main 다 와.
B랑 다 들어오세요.
소리 듣고 있지? 하... 말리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야,
총알이 없어요 형님.
야, 야, 형 거. 야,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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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 되잖아.
씨발
공짜 되잖아. 공짜 돼. 총알 차잖아.
새끼들.
야, 근데 이거 실제로 해보니까 존나 어렵다. 아니, 이게 그러니까 애들이 진짜 생각 없이 움직이니까 그 동선을 읽기가 빡세. 아, 좋았다. 야, 급부사 좋았어. 형도 이번 라운드 한 라운드 할게.
형님 이거 사람 하나 담그는 컨텐츠예요 진짜로.
야, 우리 팀 자꾸 핑 찍어요. 형들 가는 곳에?
형님 페이드가 문제예요. 나이스.
아, 그니까 이 새끼 계속 와있네. 이 싸가지 없는. 제트 왜 두 마리야?
형님 뒤 뒤 뒤. 오빠비 형님.
아, 씨. 형들 진짜로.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팀 자꾸 핑 찍어요. 형들 가는 곳에? 아, 오케이. 진짜 B 한 번만 더 가자.
형님 이거 에임을 두실 때요, 그 헤드라인에 두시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가슴통 부분에 두셔야 돼요. 왜냐면 얘네 약간 좀 정상적으로 이 조준점을 띄워놓으면 안 돼요.
오케이, 확인했어. 뭔지 알겠다.
네.
아, 근데 이 새끼 너무 놀아주긴 했어 우리가. 야, 잠깐만. 너 앞에서 어그로 끌어봐.
나는 포니시티는 쉬프트 결정. 네 형님. 형님 스파이크는
형 뒤에 오는 거 잡고 갈게. 이 새끼 뒤에 오는 거 기다리고 있네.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가운데 있어요 형님. 둘.
아씨, 빨롬. 아!
아, 이거 살짝 이거 좀 그거예요.
야, 이거, 아, 내가 눈총이 있네. 눈총을 쓰고 하면 되겠네.
아니 그 의미가 없어요. 물량이
눈총을 얘네가 못 깰 거 아니야? 깨나?
안 깨고 그냥 막 쏘긴 할 거예요. 근데 그거에 얻어 걸릴 거예요 저희가.
<laughs> 야, 우리 상황 안 좋은데?
이겼는데요. 여기서 다 잡고 가죠. 형 등, 등 맡길게요.
야, 위도 있어 이거.
이쪽은 형님 맡길게요. 제 차례 제 차례.
하... 니 차례야, 보여줘. 제발!
아, 이거 총알 무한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맞긴 해. 근데 이거 그냥 뛰어나오니까, 야, 물량전 하니까 답이 없네. 아, 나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는데?
백사십오가 뜨는 순간 한 명을 두 발로 잡아야 돼요. 이거 형님 화면 보고 이제 미드 오거든요.
이런 미친.
아, 미치기들. 아!
야, 너네 여기 그 자리 피티.
와. 야, 이거 여러분들. 아씨, 채팅창 보기 싫어.
<laughs> 저기 졌어요 저희 어떡해요.
아 인걸듀 별거 없네 추하다 크크.
됐다, 그냥.
나 세 번째야 형. 나 이거 나 세 번째.
야, 이거 둘 다 아이소 해야 돼. 이거 둘 다 아이소 하고 어, 총알 무제한 해야 돼.
아, 맞아요. 그게 맞아요. 총알 무제한.
아니면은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다. 아, 야, 총알 무제한이면 저 새끼들도 무제한이잖아.
아, 근데 형님 어차피 쟤네들 장전 안 해요.
<laughs> 장전.
형님 제가 길은 열어놨어요.
이 새끼가 셰리프를 들어? 야, 기다려봐. 형 오른쪽 보는 중. 더 나가지 말자. 야, 뒤 올 것 같아. 뒤잡자, 뒤잡자. Heaven.
레이즈 로우. 어? 몰라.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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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여기, 여기. 나이스. 바로 때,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아, 레이즈 로우예요. 레이즈 로우예요. 제가 페이드 보이면 데려갈 테니까 형님 레이즈 한 대만 맞추시면 되거든요.
하, 좋았다.
나이스.
하이파이브.
아, 별거 없네.
근데 군데
지금 수비가
한쪽을,
완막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한쪽에서 하나, 한 명이 세 명 잡을 동안 백업 빨리 땡기는 느낌?
아, 오케이. 이게 다음부터 차라리 B 리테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A 숨을 데가 너무 많거든요. 제가 칼빵도 당해봐서.
아, 그지. 맞아. 아, 맞아.
음, 사운드가 안 들려요. 씨.
아,
형님 shift 밟고 와요. 안 들려요 아예.
아, 더럽게 하네.
형님 미드 그 통로 몰라요.
이 새끼.
아, 쉴드 깨졌다.
아, <laughs> 진짜. 간장불에 좀.
뭐야 이 새끼는!
아, 근데 그 뽀사 연습 게임이었잖아.
네. <laughs> 첫판 연습해.
아, 첫판 연습인데 무슨 여러분들 왜 이렇게 진지 빨아요?
손 풀어야, 우리 또 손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저희 쉬면서 하고 있는데 참 귀엽다.
아,
그냥 너네 막 이길 것 같아 얘네가 우리한테?
우리도 손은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니까 나 오랜만에 게임하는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총도 쏴보고. 형님 B 사운드 세 개.
아, 나 이 스카이한테 존나 말려. 아, 나 이 스카이 못 잡겠어 얘.
형님 빵 드랍. 형님 빵 드랍.
빨리 가줘야겠다.
형님 얘네 겁이 없어요. 겁이 없어요.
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에요. 빵 드랍이에요 형님. 그대로. 거기 맡길게요 형.
어. <laughs> 야, 씨, 진짜.
형님.
와, 씨, 저 제트 캐릭터다. 아, 머리야. 오! 오! Last 제트 미드였어, 미드였어. 왔어, 왔었어, 왔었어, 이미. <laughs> 아, 연습 모드, 아, 야, 아, 연습 모드잖아. 우리 기뻐할 필요 없어.
아, 아 맞다. 아, 뭐야. 그냥 뭐 손 어느 정도 풀렸다.
아, 근데 요주의 인물 지금 파악했다. 간장 브레드랑 비유이엑스에이치디 저 두 새끼.
<laughs> 형님 근데 간장 브레드 일 킬 구 다이긴 해요 형님.
아, 야, 쟤 무빙이 말이 안 돼. 저 구데스에 적팀이 킬하도록 다 만들어줬어, 진짜로.
통 없어요 형님. 저 왔어요 형님.
나이스. 야, 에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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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설.
아, A솔인데? 아, 미단했어요? 스카이에요?
오.
아, 진짜.
형님! 안 돼요!
아, 연습 게임이잖아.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요 정도.
아, 우리 우리 너무 집중할 필요. 아, 지금 재밌는데 뭐.
아 재밌다. 재밌어. 아 진짜 마지막 라운드 때 밴달 들고 다 썰어버리고 싶네.
와, 야, 근데 너 혹시 내가 이런 질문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건데 오른손에 땀 안 나?
땀 나나요? 헤헤.
아, 삐 나, 삐 나, 나 살려줘.
바로 갈게요 형님. A 줄게요 그냥.
와, 이 또라이.
아니 얘 형님 통로. 형님 미드도. 형님 형님. 오.
야, 이 새끼야. 아, 저, 저 같은 새끼.
아 까비 까비. 첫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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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판. 아 손 풀었어 손 풀었어 손 풀었어.
와, 저 지지가 왜 이렇게 킹 받지? 야, 잠깐만, 형 이상하냐 지금? 형 지금 나, 나 긁혔나?
형님, 저도 형님 기분 다 알아요. 제가 먼저 희생양이었잖아요.
형 미안하다. 나 이제 이해했어. 나 이제 이해했어. 아, 여러분들 첫 판은 손풀기였고요. 장난으로 했어요, 다들.
벌벌듀오 좋은나 못하네 히으.
그런데 죄송한데 방풀은 자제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방풀로 여섯 명, 일곱 명 대기하는 거는 조금 선을 넘으시긴 했다. 오케이? 다음 판 공정하게 한번 가봅시다. 왠지 싶더라.
아, 아니 아니야. 야 저런 애한테 감정을 왜 써? 야, 너 쟤 절대 못 봐 어디서든. 야 급보사. 쟤 X밥이. 아니 나 내가 X밥이 아니야. 진짜. 시작하시죠.
이 세 분 팀 변경 해주시고 또 똑같이 시작할게요. 가겠습니다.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 그러면 맨 오, 마, 말하고 있는데 이런 싹 적배로 넘어가서 팀 변경 보이죠? 그거 눌러야 돼요. 대답. 야! 예의가 없는데요, 쟤네들은.
야, 근데 이 맵은 기다렸다 일 라운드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니까요. 얘 기다리면 다 잡을 것 같은데요?
어, 야, 이거, 야, 이거 B메인 쪽이 X나 돌이야. B메인에 여기, 여기 대기 어떤데?
제가 그럼 여기 보겠습니다. 가까운 곳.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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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비밀 shift 뗐어요. 하나 더 있... 아 쉴드 깼어요 형님. 얘네 쉴드도 깨는데요?
야, 이거 티베, 티베 와봐. 급보, 급보사.
아니 형님 얘네 제 쉴드도 깨요. 그 콩알도 깨요 형.
아, 야, 근데 저 비유이엑스 저 씨, 새끼 자꾸 나 보면 그냥 오른쪽으로 나 뛰어버려. 어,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우리 X됐어. 이 판 지면 진짜 우리 되는 거야, 야.
형님 방송 끌까요?
아, 뭐야, 저.
뭐야.
뭐야. 오케이.
제가 앞에 안 뚫릴게요. 아니 오퍼레이터.
야, 오퍼 있다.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이렇게 가리고 안으로 들어가자. 와봐.
형님 in smoke in smoke 둘 in smoke 둘.
In smoke 둘, 오케이.
형님 살려주세요.
아, smoke 안에서 대기하고 있어.
흰색의 황정민 들어 들어와 이 끼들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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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머리 좀 식혀야 돼. 지금 우리 너무 overheating 됐어. 일단 나 지금 볼대구 빨개져서 지금 홍익인간 됐고. 야, 잠만. 이 아이디 스프레이가.
아, 아 아니에요 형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잠시만.
형님 그 앞에 보세요.
두 명 있다? 나 궁 있으니까 나 먼저 갈게.
뒤에 하나 잡아.
Heaven 하나.
Heaven 볼게요 형. 형님 제가 데려갈게요 형.
오케이.
앉아요. 근데 형님 설하셔도 돼요.
이겨, 이겨, 이겨. Nice. 좋았다.
Nice 형님. 아 쉽다. 야 방풀 안 하니까 밥이네 너네?
<laughs>
방풀을 할래? 어?
와, 개말리는 moving.
아니 오.
와, 진짜 좋다.
만나면 앉아요. 얘네 오키나와예요.
<laughs> 아, 여덟 명 빡센 건가?
그래 그래 루인아, 우리가 니맘 모르니 어줍잖은 실력으로 실력 방송하고 싶다는데 우리가 참고 보는 거지.
퀸 씨가 괜히 빵점 딴 게 아니었네. 근데 우린 땄는 아니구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해. 오케이? Nice!
제가 할게요 형님. 쉬고 계세요.
보여주는구나.
아!
아, 하, 천천히 풀어보자.
형, 형님 좋았어요.
야, 이거 A가, 아, 근데 A도 솔직히 어려운 map이긴 해. 근데 A에 저 에이아이가 있어가지고, 어, 에이아이 잡고 시작하면 일단 꽁kill 일 kill이잖아.
맛집이에요. 형님 B main 안 나와요. 예, 형, 형님 목소리 들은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야, 급보사 여기 되냐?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제발. <laughs> Nice.
Heaven 가리고 형, 형 오케이 없어요? 제가 문 닫을게요 형님.
사이트 없고. 이런데 체크해야 돼. 어디 있을지 몰라서. Nice.
잡았어요 형님.
오케이, 기다리는 전략 좋았다.
솔직히 저 B main 그 여기 엇각이잖아요. 전진 자리.
루인아, 이영사 제목으로 루인 너무 끄기는 그 tier님들한테 피드백 받아봤어요 어때?
진짜 앉을 자신 있어요. 근데 총알이 부족하면 죽긴 할 거예요.
아 싫어? 그래 너도 자존심이 있다 그치?
어. 아, 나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야, 왼쪽 귀로 donation 들어와가지고 못 들었어, 뭐라고.
응?
그러니까 B main 엇각 자리에서 저는 앉아요. 앉은마예요.
뭐, 여기? 여기 말하는 거야? 어, 그럼 그냥 싸우자, 여기서.
입고 오는데요? 아니 형님.
야, 간장브레드 개고수라 했잖아. 간부형 개고수라 했잖아.
아니 아니 이거 아이언 아니잖아. 나 댓글에서 봤어. 헤드 못 친다고. 아이언 헤드 못 때린다 내가 봤다니까.
뽀, 뽀록인데.
근데 브레이킹을 진짜 안 잡고 쏘시긴 하셨고요.
할 말 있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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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형님 안 돼요. 형님 저희 저 야이 개! 제발 야 미안해. 칼전 칼전해 칼전해 칼전해.
야야야, 이거 지금부터라도 멘탈 잡아야 돼. 아, 나 지금 도네이션으로 자꾸 어떤 개 자꾸 긁어서 아 멘탈 날아가네.
형님 미드가 좀 맛. 어. 어. 야!
아, 오케이, 이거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얘네 오는 곳만 찍으면 할만해.
할만해요.
야, 단순하게 생각하자. 이 새끼들 담랍 A야.
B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혹시 형님?
그러면 소리 들려?
네, 들려요, 형님. 아, 러닝 아니.
아, 잠깐만, 여기 쏴보 그 급보사?
아니 형님, 러닝걸 오퍼레이터 뭐, 뭐, 못 죽이겠어요 진짜. 저 못하 이거 진짜 형님 이거 왜, 왜 기획하셨어요? 이거 진짜 사람 하나 담그는 거라니까요. 데스노트에 내 이름 쓰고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갈루이님 망둥어 엄마 되는 사람이에요. 우선 미안해요. 분명 안 그러겠다고 했는데 또 저러고 있네요.
나 이거 지면 세 번째야. 나 진짜 안 돼.
유유 제가 자식 교육을 잘못한 것 같아요.
한섭에서 나 이래요 형.
제대로 된 훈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왜 또 싸워요?
외쳐 갈루인.
왜 왜 왜 또 싸워요? 왜 또 싸워요? 아, 씨려나 좀 그만 좀 괴롭혀봐. 아, 씨.
형님 저 먼저 갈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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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야, 스파드랍 스파드랍. 그 급보사. 애들 어디야?
얘네 미드 많았고요. 그 다음에 얘네 시장까지 다 팠어요 형님. 메인 하나 형님. 형님 저 여기가 따뜻한 것 같아요. 그냥 포기하면 편해요.
야, 마지막 라운드에 할 수 있어. 급보사 할 수 있어.
어제도 경쟁전 하는데 저 새끼 아이언한테 진 새끼 아님하고 리메이크만 이십 분 나더라고요. 나 잘하는데 사실.
아이고 내가 저런 걸 낳고 미역국을 처먹었네 슈발.
아.
형님 아이소 백사십, 백사십오 잡았어요?
에이쇼 에이쇼 하나 에이쇼 하나. 아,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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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거기 맡길게요 형.
<laughs> 진짜 야, 간장브레드 이 개야. 너 너 부캐잖아 이 개야. 야, 이 야, 이 야. 오케이. 아.
오, 형도 포기하면 편해. <laughs> 괜찮아. 간단하게 뭐 미친 이런 비속어는 오천 원부터 여러분. 아시겠죠? 오천 원부터예요. 뭐 우리가 평소에 하는 욕설은 만 원부터 하시면 됩니다. 만 원부터. 감사합니다.
아, 네. 초급번님 수고하셨고 일단 삼 연패 축하드리고 화이팅 하세요.
야, 아, 아, 님아, 야, 가지 마봐요, 님. 야, 아이, 야, 이 개! 아, 아, 아이 개!
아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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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욕하지 마세요. 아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